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순창 쪽으로 왔는데, 예, 지금 입구에 으름이죠. 예. 이제 이게 좀 있으면 추석 무렵 되면 이게 이제 벌어지면서 안에 바나나 같은 열매가 있죠. 씨가 많아요. 씨가 거의 한 또 오십 퍼센트 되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따서 술 담그면은 좋죠. 똥수가 이거 저 술 담근다고, 예, 영상만 찍고 지가 다 가져간다 하니까 <laughs> 다 가져가라 했어요. <laughs> 예. 오늘은 이제 좀 그 이쪽 순창인데 추월산 뒤편이에요. 예, 계곡도 굉장히 맑고, 제가 이따 계곡 맑은, 맑은 계곡 보여드릴게요. 사람들한테 많이 안 알려졌나 봐요. 여기가 몇 분들 저 캠핑도 하고 있고 물놀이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음, 가족들하고 내일 다시 한번 놀러 오든지. 물이 굉장히 맑고 좋아요. 아무튼 오늘도 뭐가 있든 없든 즐겁게 산행해 보겠습니다. 물이 굉장히 맑습니다. 그렇게 높지도 않고 애들 어린 꼬맹이들이랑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물이 엄청 맑아요. 예. 저기 위에 한 분 저 부부간에 와서 물놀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여기가 지금 많이 안 알려진 것 같아요. 저기 그 추월산 뒤편인데, 예, 지명은 순창으로 들어가죠 이제. 그래서 이제 이쪽 와가지고 지금 산행 한번 해보려고 준비 중, 준비 중에 있어요. 아무튼 한번, 예, 오늘 산에서는 뭐가 나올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야, 초입 부분인데, 예, 더덕이, 예, 오, 많이 올렸네? 아닌데, 요거, 요거 산줄기고. 오, 더덕이, 오, 얘 줄기가 이건 좀, 좀 크고, 예, 이 산죽 위로, 오, 많이 올렸어요. 예, 한번 캐서 보여드릴게요. 이것은 초입 부분인데, 아, 영지가 포자를 가득 머금고 날리고, 예. 임실, 순창, 진안, 장수 이쪽으로 와야 될 것 같아요. 좀 이동시간이 걸리더라도. 지금 초입 부분인데 더덕도 보고 바로 지금 영지도 이렇게 아담하게 이쁘게들 있, 있지 않습니까? 오늘 뭔가 좀 대물이 하나 또 반갑게 맞이해주면 좋겠는데 차분히 한번 산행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도 또 발쪽으로 한 방 쏘였어요. 이 녀석들한테. 보이시죠? 여기 지나왔는데 이놈들한테 한 방 발쪽으로 쏘였어요. 아, 아, 따끔하네. 조심한다고 해도 저렇게 바위 밑에 있다가 건드리면은 나와가지고 쏘거든요. 근데 바로 그 장화 위에 그쪽으로 한 방 쐈어요. 아무튼 또, 또 차분히 봐보겠습니다. 아, 무심하게 이 참나무도 많고 쓰러져 있는 나무들도 많고 거의 구십 퍼센트가 참나무인데 거의 한 시간이 넘게 안 보이더라고요, 아무것도. 그러고 지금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계곡 하단부로 내려가자고 해서 지금 내려왔더니 또 이제 하나 보이네. 포자가 좀 앉아있죠. 좋네요. 또 봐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이쁘게 포자가, 아, 포자가 많이 날리고 있네. 아, 이쪽에는 좀 있으려나. 아, 아까 산행 좀 위로 치고 올라갔더니, 어, 아, 상태 좋네요. 이제 제가 퇴근하고도 이렇게 자, 자주 지금 촘촘히 다니는 이유가 이제 구월 넘어버리면 영지가 다 새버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칠, 팔월 영지가 최고 지금 좋은 상태라, 그래서 제가 좀 퇴근하고도 촘촘히 지금 영지를 보러 다니는 거예요. 일단 이 산에도 이제 뭐 더 봐봐야 되겠지만 한번 차분히 봐보겠습니다.
아, 동, 동네 야산보다 더 야박한데요. <laughs> 아, 첫 끝발이 개끝발인가. <laughs> 너무 설레발 쳤을까? 아이고, 그래도 감사합니다. 예, 어쩔 수 없죠 뭐. 아, 영지도 별로 없고, 약초도 아까 그 더덕이 전부고. 여기 어렸을 때 봤던 애벌레, 그 뽕, 뽕잎에 붙어있던 애벌레 같은데 안 움직이네. 아까 금방까지 잘 움직였는데. 어. 야, 움직이, 오. <laughs> 살아있는데요, 움직임이. 오, 색깔도 이쁘고. 음. 뽕잎, 뽕잎에서 산뽕나무 갉아먹는 애나? 에, 일단은 아까 원점에 도착했어요. 산, 산 한 바퀴를 대충 돈 것 같긴 한데, 예, 좀 생각 외로 참나무도 거, 거의 한 구십 퍼센트가 참나무인데 쓰러진 나무들도 많았고, 근데 의외로 약초는 없네요. 영지도 잘 안 보이고. 음, 뭐 어쩔 수 없죠. 올 때마다 이렇게 많이 채취하면 좋지만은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그렇죠. 아이고, 원점 아까 더덕했던 그 원점인데 여기 또 더덕이, 이거는 그냥 안 캐고 그냥 보는 걸로만 만족해야 되겠습니다. 아, 아까 그 캤는데 초반에 더덕, 음, 그렇게 작진 않고 또 그렇게 크지도 않고 그렇더라고요. 아무튼 한번 뭐 이제 포인트를 옮기지 않으면 오늘은 그냥 산행을 여기서 마무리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예, 뭐 또 인사는 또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서 좀 의심이 좀 되는데 몸 좀 담그고 가야겠습니다. 오늘은 뭐 약초도 뭐 캐지도 못하고 그랬는데 시원하시죠? 아, 물이 진짜 맑아요.
아, 오늘은 하산했습니다. 와, 이, 그 산에고 계곡에고 모기 때문에 이게 이제 햇살이 너무 뜨거워 버리면 모기들도 없을 건데 너무 모기들이 많아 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내려왔어요. 이게 이제 흔한 약초죠. 이제 흔한 풀이었죠, 예전에는. 이것도 오이피라 가끔씩 산행하다 보면 산삼처럼 보이기도 해요. 근데 이게 이제 <clears throat> 도래잎이라 해서 우리 어렸을 때는 뭐 이런 거 뭐 약초로 쓰지도 않았지만은 요즘은 이제 뭐 그 예전에는 없던 병들이 생기니까 이런 식물 도감들을 다 개발해 가지고 이제 이, 이 뭐 도래잎 같은 경우는 그 요즘 뭐 아토피에도 좀 그 효능이 있고 뭐 이제 그 비만 다이어트용으로도 차로 끓여 가지고 많이 쓴, 쓰는 거죠. 만성 기관지염에도 좋고. 근데 이런 풀들은 좀 우리가 들녘에 시골만 가도 많이 볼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꼭 산행에서 좋은 약초를 채취하는 건 아니고 요즘은 그 뱀딸기도 좀 많, 많은 그 치료제로 쓰이더라고요. 우리 어렸을 때 뱀딸기 쳐다도 안 봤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 구월, 시월 정도에 채취 이렇게 그 잎, 잎을 따셔가지고 말리셔가지고 차를 끓이시면 돼요. 근데 이것도 뭐 흔한 약초인데, 아니 이제 흔한 풀인데 그 농지 밭 주변에서 이게 채취하지 마시고 좀 야산 입구만 가도 이런 건 많이 있으니까, 예, 또 부족한 부분은 검색하셔가지고 한번 봐보세요. 요즘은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오늘은 아무튼 산행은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똥수랑 와서 뭐 저는 좀 그 산행을 더 할 수 있는 체력이 남아 있는데 우리 똥수는 안 되니까 일단 파해주고 또 다음에 산행할 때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간 되면은 그 아니 그 뭐죠, 참옷하고 몇 가지, 예, 개운나무하고 좀 구분하는 방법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어, 저, 아무튼 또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